자, 여러분들 오늘 좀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학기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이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곱 시에 일어났고요. 아홉 시까지 수강 신청이라 지금 여덟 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밥 먹고 바로 피씨방으로 가서 수강 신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클 가자! 밥, 참치, 김치. 아니, 남은 밥이 얼마 없어서 강제로 저탄입니다. 수강 신청하러 가보겠습니다. 제발. 비가 상당히 많이 오는구만. 자, 올클 성공했습니다. 아, 자, 깔끔하게 올클 다 했기 때문에 집 가서 이제 밥 한 끼 먹었고 한숨 잤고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arm pulldown으로 시작합니다. 워밍업 같은 느낌으로 해줍니다. 자, arm pulldown으로 워밍업을 끝내고 나서 메인 종목인 T-bar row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영상은 세 장으로 top 세트하고 나서 두 장 반으로 back-off 세트 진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T-bar row하고 세 번째 종목으로는 어, prime seated row 들어왔는데요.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승모에 자극을 보내기 위해서 어, 의자도 내리고 팔꿈치도 바깥쪽으로 벌리는 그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one arm dumbbell row 진행했습니다. 아, 솔직히 저때 무게 욕심을 좀 내서 자세도 좀 무너지고 가동 범위도 좀 덜 나오네요. 일단 오늘 운동 거의 여기서 마무리되어 가니까 포징 보러 갑시다.
오늘 세 끼 다 식단으로 먹었고 아까 전에 등 운동도 끝내고 왔습니다. 그래서 밖에 비가 오다가 비가 그쳐서 지금 달리기를 하러 가볼 겁니다. 유산소 좀 해볼 건데 딱 삼 킬로미터만 최대한 빠르게 뛸 거거든요. 군대에서 특급전사 하려면 삼 킬로미터를 십이 분 삼십 초 안에 뛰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 운동장에서 삼 킬로미터 거리를 잰 다음에 십이 분 삼십 초를 뛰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그럼 바로 뛰어보러 가죠. 자, 달리러 학교 운동장으로 왔는데 학교가 상당히 오르막이라서 벌써 숨이 차는데? 뛸 수 있겠나 이거. 자, 제가 학교 운동장 한 바퀴를 나이키 앱으로 대충 재봤는데 삼백삼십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전 그래도 사백 미터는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럼 거의 한 열 바퀴보다 좀 더 돌아야 되는 거죠? 그거를 십이 분 삼십 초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홉 바퀴 뛰어보겠습니다.
아, 아, 다 뛰기도 못했다. 개그치 실패했습니다. 삼 킬로미터 십이 분 삼십 초니까 아홉 바퀴를 십이 분 삼십 초 안에 뛰어야 되는 건데 지금 거의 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거든요. 이때까지 유산소도 안 하고 근력 운동만 하고 어, 이상한 음식, 더러운 음식 개그치 처먹고 그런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군대 가기 반년 좀 안 되게 남았으니까 살도 빼면서 달리기도 꾸준히 연습을 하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지금 몸무게가 안 잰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개인적으로 지금 살이 더 찐 것 같거든요. 진짜 한 칠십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어씨, 어, 모기 잡았다. 모기 그런 어, 모기가 또 있네. 창문 열어놓고 갔더니 그새 모기가 들어왔네. 적어도 칠십 킬로그램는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건 달리기까지 하면서 군대 가기 전까지 삼 킬로미터 십이 분 삼십 초 안으로 들어오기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